일이라면 여기 하나 있지. 내 오랜 친구가 딸의 가정교사를 찾고 있다네.
공녀 전하의 가정교사라니 꽤 난이도가 높네. 앨런입니다. 공녀 전하.
먼저 말해두겠습니다. 저를 전하 또는 공녀님이라고 부르는 건 금지예요.
그 옷은 좀 추울 거예요.
대, 대단해요. 이렇게나 간단히.
막내딸 티나에게는 마법의 재능이 전혀 없어.
걱정하지 마세요. 그 이유 때문에 이곳에 있는 거니까요.
선생님은 좀 심술궂네요. 납득할 수 없어요.
어.
제, 죄송합니다. 저는 엘리라고 불러주세요. 불공평해요. 짓궂어요. 비겁해요. 귀엽다.
편지는 매일은 아니어도 매주 쓰기. 아, 알겠지?
몇 번을 해도 소용없어요.
그럼 제가 보여드릴게요.
언젠가 저도 저렇게 마법을 써보고 싶어서.
당신에게 의지가 있고 앞으로 나아가려 한다면 반드시 길은 있습니다.
언젠가 저도 당신을 따라잡을 거예요. 각오하고 계세요? 너무 붙어있잖아요. 파렴치해요.
아, 네.